이이다코bb 시리즈 중에서도 특별한 매력을 지닌 시마노 21 이이다코bb H150 쭈꾸미 갑오징어 낚싯대를 만나보세요. 신상품으로 출시되어 최신 기술과 세심한 설계가 돋보이는 이 제품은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윤성정품 인증으로 신뢰할 수 있으며 쭈꾸미와 갑오징어 낚시에 최적화된 모델명 H150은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가벼운 무게감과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 그리고 탁월한 조작성에 대해 극찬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시마노 브랜드의 명성에 걸맞은 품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줄 이이다코bb H150 낚싯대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